신한금융그룹이 차세대 금융혁신의 키워드로 스테이블코인, 인공지능 에이전트, ERP 뱅킹을 제시했습니다. 진옥동 신한금융회장은 이 세 가지 기술이 금융산업에 대해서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바꿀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신한금융은 최근 제주에서 이틀간 애널리스트 데이를 열고 국내외 금융 담당 애널리스트 30여 명과 함께 디지털 자산 시장의 변화와 금융산업의 대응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친목 행사에서 벗어나 콘텐츠와 토론 중심으로 운영됐으며 글로벌 디지털 자산 트렌드와 스테이블코인 산업에 대한 모델, embedded 금융과 ERP 뱅킹, 규제 환경 변화에 따른 전망 등이 주요 의제로 다뤄졌습니다. 진 회장은 직접 주재한 세션에서 금융의 본질적인 경쟁력이 재정의되는 시대가 왔다며 신한금융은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금융을 실천하며 한국 금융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앞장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그는 스테이블코인, AI에이전트, ERP 뱅킹은 단순한 신기술이 아니라 금융 기능을 재편하고 고객 중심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핵심 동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신한금융은 이번 행사를 통해 국내 금융권 최초로 개인 투자자 대상 소통 확대에도 나섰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주주 질문에 답변하는 등 투자자와의 거리를 좁히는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신한금융이 디지털 전환의 선도자로 자리매김하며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도 독자적인 경쟁력을 굳힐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